저거 장난감 아니야? 제 연주를 딱 보여주면은 그때는 입을 딱 다물, 다물더라고요. 건방져 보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우쿨렐레 호아 대표 이강원입니다. 음악으로는 돈이 안 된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하도 많이 들으니까 이제 음악은 언제까지나 그냥 죽을 때까지 간직할 취미로 이제 갖고 있자라는 생각이었는데, 계속 죽을 때까지 돈만 쫓다가 그러다가 살면 과연 그게 훌륭한 삶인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학교 다닐 때 흑인 음악 동아리라는 게 있더라고요. 최초로 이제 작곡을 해보게 돼요. 한창 작곡에 엄청 몰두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이제 군대를 갈 시기가 돼서 군대를 갔는데 더 갈증이 나더라고요. 더 작곡을 하고 싶고 휴가를 나오면은 계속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작곡에 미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든지 작곡을 하고 싶은 마음에 우쿨렐레를 이제 작곡 수단으로만 시작을 했는데 하면 할수록 빠져들게 되는 악기였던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쿨렐레 강의 같은 걸로 알바를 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에 강사 선생님을 만나서 보여드렸더니 어, 이 정도면은 바로 강의를 해야 되겠다. 유치원, 학원, 초등학교, 뭐 대학교 강의도 나가게 됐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를 조금 후회 없이 살고 싶더라고요. 그게 결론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런 말이 있어요. 보여주고 증명하라고요. 어떤 환경이 어떤 문제가 들이닥쳐가지고 포기할까 말까 하는 그런 상황이 와, 와 오더라도 정말 좋아하는 거라면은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타협을 한다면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너는 그만큼 좋아하지 않았던 거라고요. 이 일을 했을 때 정말 즐거울 수 있을까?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